안녕하세요, 효따맘마TV입니다. 오늘은 법사 계정 사신이 드디어 이제 80렙 달성을 했습니다. 진짜 하기 싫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리세할 때 이렇게까지 이제 하기 싫었던 적은 진짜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마무리했다는 말씀 드리고 한 3주 이렇게 정도 걸린 것 같고, 원래 한 한 달 정도 생각을 하긴, 생각보다 빨리 끝나긴 했어요. 한 달 정도 생각을 했는데 좀 한 며칠 좀 앞당겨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보상 받고 그리고 법사 계정 TJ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상부터 좀 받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받아도 받아도 행복하죠, 보상은. 자, 이렇게 일단 넣어놓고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얼른 먹을게요. 다 먹어가지고. 그러면 지금 총 영웅이 5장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받았고요. 자, 그럼 보상 <clears throat> 자, 받았고요. 자, 지금 그러면 영웅이 총 5장이 있는데 법사 TJ는 컬렉 받을 겁니다. 이번에 전설도전 같은 경우에는 아마 다음번 이벤트 때 이번에 집계 기간이 될지 안 될지 잘 몰라서 일단 지금 현재 딱 스탑 해놓고 일단 컬렉 돌리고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법사 들어왔고요. 바로 이거 TJ 돌려보도록 할 텐데 일단 케레니스 넣을 겁니다. 제가 케레니스 같은 경우에 이제 컬렉이 MT랑 스펠 파워가 있어가지고 요거 좀 고를 거고, 이 희귀는 빈칸 빵꾸난 거 넣도록 하겠습니다. 빵꾸난 게 아까 봤는데 이거 두 개랑 그리고 이거 오크워리어 요렇게 뿐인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나머지는 다 갖고 있는 거라 가지고 요거랑 그 다음에 요렇게 넣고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케레니스 뜨면 좋겠습니다. 컬렉을 좀 올려야 되는데 제가 아이템 컬렉을 할 수 있는 여건도 안 되고 해가지고 이렇게라도 좀 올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제발. 자, 갑니다.
뭐 하나 말씀드리면 본주님이 좀 싫어하실 수 있긴 있는데, 신검 본주님이랑 어젠가? 오늘인가 기억은 안 나는데 돌렸어요. 전설 중복 받으려고 실패했습니다. 길바닥에서 <laughs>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돌렸는데 실패해가지고 지금 본주님 멘탈 나갔습니다. 아무튼 가겠습니다. 자, 제발. 짠. 1%. 제발 컬렉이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다. 자, 중복 나왔네요. 중복. 자, 중복 나왔는데, 자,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렇게 열심히 이제 마법사 키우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아마 이 계정은 더 아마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일단 리세는 <laughs> 다음번에 안 할 것 같아요. 너무 이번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일단 이거는 그냥 요대로 마법사만 좀 열심히 키워보는 버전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요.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